그러면 이번에는 다른 곡 말고 제 노래를 한 곡 할까 합니다. 노래 제목이 사랑할 나이에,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노래 사랑할 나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꺾어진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의 계급장은 늘어만 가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와도 마음을 받쳐줍니다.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라. 꺾어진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의 계급장은 늘어만 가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와도 마음을 받쳐줍니다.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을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내 나이 사랑할 나이.
하고 여기도 계셨네. <laughs> 난 세상에 앞에만 계시느라고 옆에를 볼 생각을 못했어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도 계시고 저기도 계시고. 아유 근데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수요일이에요? 세상에 이렇게 황금 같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황금 같은 평일에 얼마나 할 일들이 없었으면 여기 다 모이셨나 모르겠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네, 조심하세요. 아이고 세상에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악수 한번 하려다가 평생 못할 수도 있어요. 이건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위험해서 악수하면 안 되는데, 아이고 여기까지만 하고, 아이고 아이고, 넘어가서 안 돼, 넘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제가 악수를 해드리고 싶지만 다칠까봐 못하겠어요. 저도 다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나 또 악수하러 가기는 또 처음이네. 머리 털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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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복 받으시고 오늘 저녁에 아들 낳으시고 딸 낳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한 곡 더 할까요? 그러면 이번엔 항구의 남자 나무꾼을 들려드릴까 하는데, 항구의 남자 노래할 때는 여러분들이 같이 해주셔야 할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제가 항구의 남자는 여러분들이 헤이라고 하시면 돼요. 이해하셨어요? 모르시는 분들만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구의 남자는, 옳죠. 자 갑시다.
준비하시고. 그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 가백히 넘어 산간에 일어나 한잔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미를 다 묻지는 마라.
한국의 남자는, 한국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대구의 남자는, 광무시장 여자는 성격도 화끈하다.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너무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 놓치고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마음도 인생이란 마음도 행복이란 믿음의 마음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를
당신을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너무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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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아이고, 땀을 좀 닦아야 되겠다. 손수건 있는 분.
앵콜? 진짜 앵콜이 그 저 주시는 거예요? 아이고 세상에. 아유 감사. 아유 이거 <laughs> 아, 나 진짜.
잠시만요.
아, 감사합니다.
팁도 받고 이러는데 내가 닦아줄게.
아유, 감사.
세상에 눈물을 이렇게 땀을 흘리고 뭐야 세상에. 돈 버는 것도 힘들다 그죠?
그 저 주시는 거예요?
자, 주시는 거.
세상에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 왜. 아유, 나 또 기분이 또 갑자기 좋아졌네. 아, 앵콜! 그러면, 예. 아, 악수. 악수 못하겠어요. 아이고, 조심하세요. 아이고, 제가. 넘어지면 다치시니까, 다치시니까. 그러면, 나 잠깐만, 나도 나이가 먹어가지고 일어서서 <laughs> 세 곡 이상. 아우, 세상에 진짜 이게 작년까지만 해도 괜찮았었는데 이게 나이를 먹으니까 이게 한 해 한 해 틀리더라고요. 오늘 아침에도 일어났는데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세상 여러분들은 건강 조심하시고, 아이고, 건강하시고. 그럼 앵콜 나왔으니까 마지막 곡으로 신나게 메들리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까 하는데 같이 즐겨주실래요? 그러면 여기 준비된 선물도 많지만, 아이고, 나 진짜 이런 거 바란 것도 아닌데 감사. 악수 두 번이나 못하겠어요, 세상에. 손수건도 주시고, 아유, 감사. 네, 감사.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 아이고, 세상에. 여기가 무슨 동이에요? 관문시장?
뭐?
내문동?
대명동, 대명동, 관문시장.
대림동? 대명동? 대명동 광명시장 물이 좋네. 아주 청정수야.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복 받아. 아유, 나 이거 진짜 계속 받으면 버릇 나빠지는데 이거 환장하겠네. 감사. 아, 나 이거. <laughs> 그러면 신나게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실 분들은 같이 즐겨주시고, 앉아서 박수 치실 분들은 같이 쳐주시고, 같이 따라 불러주실 분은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들리 들려드릴게요. 갑시다. 손머리 박수 치시면서 벌을 내려 이천표 밑에 만일 내일 나그네야 해가 저느라 벌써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백끝에 길을 물으라. 꿈의 어류 관문시장 찾아가거라. 좋다. 흐르는
주말이 동서남북 길이 붙는 나그네야 해가 졌느냐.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붙잡고 물어. 물에 비치는 항구 찾아가거라. 아이씨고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수인은 떠날 줄 모르고 서쪽 가는 문틈새로 새겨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때리네. 다시 가야 해. 가야 해.
더 주시네. 나 이런 거 돈 받으려고 이제 안 받을 됐어요. 주머니에 넣어주세요. 그냥 안 받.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소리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 있나요? 나이를 18 일인 맹수를 좋다. 자, 아래 밀리시고 무대를 향해서 소리 질러!
이렇게 춤을 춰야 돼.
청춘아 돌려달라고 젊음을 다하고 그들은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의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는 다 청춘아 왜 불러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앵콜? 감사합니다. 진짜 머리털 나고 앵콜 처음 받아봤어요. 진짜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무슨 사진을 그렇게 찍고 계세요. 사진은 난 진짜 저작권이 없기 때문에 사진 많이 찍어가지고 그런 데다 많이 올려주세요. 찍으세요. 빨리 찍으세요. 이제 사진 찍을 시간 없어요. 이제 끝났어요. 아유 세상에나. 아 요쪽에도 가야지. 아유 나 이런 거 주지 말라니까 버릇 나빠져. 아 됐어요. 넣어주세요 그냥. 집에 가서 맛있는 거 사드시고. 세상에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나 이거 사다 감사. 아이고 나 진짜 이제는 진짜 이게 마지막이고 진짜 주지 마세요. 저는 진짜 이런 거 바라지도 않고 원하지도 않으니까 그냥 주머니에 넣어주시고 진짜 주고 싶은 분들은 손에 차고 있거나 목걸이에 차고 있는 걸로 주세요. 아 나 이런 거 진짜. 아우 저 주지 말라니까 저 나오는 진짜 말 안 듣네. 커서 뭐가 되려고 그렇게 말을 안 듣나 모르겠네 진짜. <laughs> 아, 감사합니다 진짜. 근데 아까 누나 처음에 준 사람 아니에요? 아 또 주네 또 주네. 나 부담스러워 죽겠네 나 진짜.
또 줄게.
감사.
가지고 돈밖에 없어.
응. 가진 게 돈밖에 없어요? 진짜 돈밖에. 그러고 누나 생긴 건 그렇게 안 생겼는데 가진 게 돈밖에 없다고 하니까 좀 놀랐네. <laughs> 아유, 고마워요 누나. 아유 세상에 누나밖에 없네 진짜.
내 팬들, 자, 손 들어봐요.
이 누나 팬들 손 들어갈래요. 오 세상에.
왜 손 안 들어? 언니야, 춘자야.
누나 무슨 종교 쪽에 일하세요? 팬들이라고 하면.
성당동에서 주점에.
아 주장. <laughs> 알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네. 아 이걸 또 주시면 또 부담. 아유 감사합니다. 아 나 이거 오늘 또 한 장. 근데 그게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부르지를 못할 것 같아요. 네. 제가 다음에 와서 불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신나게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까 합니다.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저는 지금까지 장구집에서 노래하는 가수 박서진이었습니다. 자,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마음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리아리 쓸쓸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정자는 의경차리 살고 남은 정자로만 만나보세. 아리아리 아라리 아리아리 열나는 봄맞이 왜안 열고 아주까리 이 동백은 내려는가. 아리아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아랫배 힘주시고 무대를 향해서
소리 질러. 아리아리 쓸쓸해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가 축박춤을 지고 정이 보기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쓸쓸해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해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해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못 넘어간다.
감사합니다.